안녕하세요, 람자님. 반갑습니다. <laughs> 마이크까지 하니까 스트리머 같아요? <laughs>
와, 이제 마이크 송출도 큐.
되긴 되는데 볼 사람이 <laughs> 없어가지고 문제죠. <laughs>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시청자분이 또 늘었네요. 반갑습니다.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냥 평범한 일반인 유저라 막 잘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. 이 판은 망했어요. 그냥 손풀이로 하는 거라.
겸손.
<laughs> 지금 길을 못 찾아가지고 다시 한 번만 할게요. 리세마라가 필요한 게임이라. <laughs>
반 광야 어서 오시오.
리셋하셨네요.
전자기 장사하면 써야겠다. 이따가. 지하통로 2층을 찾아버렸어요. <laughs>
문제가 가득한 곳이오.
하이벌판에서. 그냥 오늘은 느긋하게 하려고요. 기록은 솔직히 힘들고 방송 연습할 겸 하는 거니까 그냥. <laughs>
스런이네요. 엄청 빠르심.
아니요, 저는 막 빠르지는 않아요. <laughs> 진짜 그냥 일반인 유저 평범한 그거라 가지고 정말 빠르신 분들은 따로 있긴 하죠. 그거 보고 이제 배우고 하는 거고. 저도 저 위쪽은 매장지인 것 같아가지고 내려가 보겠습니다.
여기는 바이블판. 어? 거꾸로 왔네? <laughs> 대신에 비시보시. 이게 일반인 유저의 현실이죠? <laughs> 갈 필요도 없는 곳을 자꾸 뺑글 돌아버리니까.
불가능해. 불가능해. 불가능. 불가능해. 안 돼. 안 돼. 불가능해.
어우, 몹이 많다. 경소 있죠, 경소. 없고. 와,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 아이고, 긴장을 많이 했나봐요.